우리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47장 4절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4절부터 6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죽을 관리하게 하라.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아멘. 우리는 나름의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계산과 나름의 시나리오, 그리고 거기서부터 오는 또 다른 계획들, 끊임없이 계획을 짜죠. 하지만 잠언 16장 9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아무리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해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곧 언약의 하나님이란 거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로가 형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너희들의 생업이 무엇이냐? 그의 형들이 대대로 우리 집은 목축업을 하는 그런 가문임을 밝히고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양떼를 칠 곳이 없어서 이곳에 왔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표현에 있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다고 하죠. 이 거류하다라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구르입니다. 구르는 나그네로서 잠시 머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즉, 기근이 끝날 때까지만 잠시 애굽에 머물러 왔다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즉, 그 형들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가나안만이 자신들의 영구한 약속의 땅임을 확신했던 거죠. 맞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맞죠. 분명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약속의 땅으로 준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하지만 그 때는, 그 땅으로 주는 그 때, 그 시간표는 하나님 소관이라는 거죠.
잠시 머문다? 또는 길게 머문다? 그것은 우리는 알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들의 그러한 말과는, 그들의 뜻과는 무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400년 동안 이스라엘 후손들을 그 애굽에 머물게 하시죠. 다시 한번 잠언 16장 9절의 말씀이 생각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계획하지만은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란 거죠. 언약의 하나님, 완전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발견하는 거죠. 먼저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내가 받은 사랑을 깨달을 때 비로소 마음에 정말 중심에 담긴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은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의 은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입니다. 내가 택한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에베소 1장 3절에 5절에 보면은 창세전에, 그 말은 뭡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죠. 뭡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 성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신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를 향한 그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이죠. 그리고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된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인 줄 믿습니다. 절대로 이 구원에서 우리가 떨어질 수 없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베푸신 은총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시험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시고 이러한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이끄신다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그렇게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습니다. 영원한 안식과 참 평안을 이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그리고 엘로힘 하나님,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셔서 분명히 나의 길과 나의 걸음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아멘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반드시 함께 하시며 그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오늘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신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왜요? 완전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분명히 가지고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심이 믿어지기 때문에 오늘도 참 평안과 참 은혜 안에서 승리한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원을 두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과 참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주님, 우리의 발걸음을 완전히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할 수밖에 없는 축복의 하루 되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주옵소서.